이 WOMAD는 이제 세계 최고의 그 페스티벌 중에 하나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이 WOMAD를 통해서 우리는 이제 김우중 전 대우 회장의 말을 패러디해서 얘기한다면, 아, 세계는 넓고 음악은 많구나 라는 것을 굉장히 일상적이고 일상적으로 이렇게 알 수 있는 많은 계기들을 제공해주게 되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이 WOMAD 이전에도 사실상 이른바 그 가장 진보적인 대중문화가 꽃피었던 천구백육십 년대에 이미 육십 년대 이른바 청년문화 혹은 플라워 무브먼트라고 불리게 되는 이런 수많은 그 미국의 락 음악을 중심으로 한 거대한 페스티벌에서 이미 어떤 특정한 제삼 세계의 음악 문화가 굉장히 대중적인 폭발력을 가지고 이미 그 일 세계의 한복판에, 미국의 한복판에 소개되어 있었어요. 그 중에 인물이 바로 라비 샹카르라는 그 인도의 시타르 연주자였어요. 우리에게는 로라 존스의 아버지로 유명하죠. 이 천구백육십칠 년에 가장 그 우드스탁, 육십구 년 우드스탁 전에 일어난 그 중, 페스티벌 중에서 굉장히 역사적인 페스티벌이 뭐냐면 샌프란시스코의 교회에서 열렸던 몬트레이 팝 페스티벌이에요. 여기서 이제 이른바 지미 핸드릭스가 바로 그 미국의 그야말로 이 플라워 무브먼트의 가장 상징, 상징적인 인물로 부상하게 되는 그런 그 페스티벌이기도 하고요. 백인인데 텍사스 오스틴이라는 명문대학 출신이면서 흑인보다도 더 흑인 감수성이 짙은 소울을 부름으로써 일약 흑인과 백인의 그 경계를 넘어서는 새로운 어떤 길을 제시한 제니스 조플린이 수많은 관객들을 충격으로 몰아넣는 그 페스티벌이 몬트레이 팝 페스티벌이에요. 이거 아마 디브이디로도 나와 있고 여러분이 불법적으로 다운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때 왜 이 라비 샹카라는 인물이 미국에서 탁 떨어졌냐? 영연방은 아니면서 영국의 가장 오랜 식민지 국가의 하나였던 인도의 문화가, 인도의 음악 문화가 본격적으로 미국과 영국에 알려지게 되는 계기가 바로 이 육십칠 년 몬트레이 팝 페스티벌이었어요. 그럼 왜 이 팝 페스티벌의 기획자가 인도의 그 이상한 아저씨를 뭐 무슨 수도자 같은 아저씨를 불러다가 연주도 이렇게 바닥에 어 얹어가지고 저 비지도 않아. 어, 혼자서 막 이제 하게, 하게 만들었느냐면, 몇 가지 전, 전제가 있었어요. 특히 천구백육십칠 년은 제가 늘 강조하는 해죠. 음악사에서는 육팔 혁명과 똑같은 해예요. 그러니까 육팔 혁명보다 일 년 일찍 이 음악에서 혁명이 시작된 거야. 특히 이제 이때의 육십칠 년의 그 음악사의 화두는 뭐였다고 했습니까? 육십칠 년의 슬로건은 그대로 한국말로 번역해서 락밴드 이름이 된 팀이 있어요. 사랑과 평화. Love and Peace. 우리, 우리나라 그룹 이 사랑과 평화가 뭐냐면 바로 천구백육십칠 년에 이 청년 문화의 슬로건을 한국말로 번역한 거예요. 이때는 이제 이른바 막 모든 모순이 그 풍요의 한복판에서 부글부글 끓고 있었던 거예요. 월남전. 아, 우리가 왜 징집되어서 씨발 남의 나라 가가지고 총싸움하면서 우리가 죽어가야 돼. 어? 아, 전쟁하지 마. 반전, anti-war. 다음에 반해. 그때 이제 뭐 뻑하면 뭐 막 쏘까 막까 막 미소간에 막 그러고 있고. 다음에 반인종차별, 반남성우월주의. 그러니까 이 페미니즘이 이때 꽃핀 때가 바로 이때예요. 다음에 이제 학생운동. 그래서 이제 이른바 켄트 주립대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진짜 거의 광주 항쟁의 거의 축소판이 미국에서 일어납니다. 군인들이 그냥 학생들한테 발포해버렸어. 거의 막 폭동으로 매일매일이 이제 막 디트로이트의 흑인 폭동, 뭐 노동자들의 파업, 뭐 학생들의 또 그 시위 이런 걸로 막 완전 그냥 모든 보수와 진보의 이슈들이 한 경기장 안에 다 터져 나와서 뭐 이러면 이러면 저러면 저러면 싸우고 개 난리가 나는 바로 그런 상황에서 이제 청년들을 지도하던 이념은 뭐였냐? 그게 참 희한해요. 한편은 마르크스주의, 막스주의였고 또 다른 한편은 히피즘, 히피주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히피주의는 이제 굉장히 독특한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를 거부한다는 점에서는 똑같았는데 막스주의는 뭐죠? 자본주의를 타파함으로써 새로운 사회체제로의 이행을 꿈꾸는 노선이었다면 히피주의는 저런 놈들은 타파해가지고 끝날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만의 대안적인 삶의 노선을 만들어서 우리가 그냥 그대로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면 얼터너티브라는 말이 왜 팔십 년대 말에 하나의 장르 이름으로 쓰여지느냐면 이 얼터너티브가 문화적 의미를 얻게 되는 것은 바로 히피즘의 슬로건이었던 Alternative Style of Life에서 유래한 말이에요. 그래서 이들은 nine to five를 거부하죠. 그래서 머리가 길어진 거예요. 그리고 뭘 통해서? 환각을 통해서 자기들의 공동체를 그리고 환각을 통해서 이 삶의 고통, 괴로움, 모순, 적의, 증오 경멸, 차별, 혹은 어떤 질투, 이 모든 것을 이런 그 소, 모든 소유의 욕망에서 기랬던 모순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이들은 약물을 선택합니다. 그럼 우리 같이 지금 박정희 이래 권위주의 정부에 찌든 우리로서는 아 근데 얘들 좀 나약해 보여. 남자답지 않아. 그렇다고 해서 약물에 의존한다는 건 왠지 약물에는 말부터가 우리 굉장히 불쾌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굉장히 인류의 오랜 역사 기간 동안 종교적인 차원에서나 사회적인 차원, 정치 문화적인 차원에서 환각을 초월의 기제로 사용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다면 이 육십 년대의 히피들이 약물을 통한 자신의 정신의 고양은 결코 새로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육십칠 년에 최고로 뜨는 비틀즈마저도 이 트렌드에 벗어날 수 없어서 비틀즈의 육십칠 년 앨범 서전트 Pepper's Lonely Hearts Club Band는 뭐 어떤 음악이에요? 사이키델릭 사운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비틀즈고 롤링스톤즈고 전부 다 이 음악을 해야 돼. 그런데 이 약락을 하려다 보니까 어 여기에 진짜 우리 조지 형이나 존 형이나 뭐 폴 형 이런 애들 보다 훨씬 고수가 있는 거야. 어딘가 했더니 인도 애들인 거야. 이거 우리가 갈 수 없는 경지야, 얘들은. 얘들은 born to be의 약이야. 어. 우리가 지금 뭐 지금 연습해서 할 수, 이 수준이 아니야, 얘들은. 아, 그래서 존 레논이고 믹 재거고 키스 리차드고 전부 인도를 그렇게 뻔질나게 갔구나. 그러면 우리가 가공품 말고 진짜 어? 롤링스톤이나 비틀즈의 가공품 말고 진짜 약 음악을 직수입하자. 그래서 이제 원바닥의 최고 고수가 누구요? 그래서 뭐 아무런 개념이 없는 라비샹커가 비행기를 타고 미국에 온 것입니다. 근데 딱 왔는데 이걸 초청했을 때 이 미국의 프로모터들이 간과한 게 있었어. 이 음악은 시작하면 보통 두 시간을 한다는 걸 <laughs> 간과한 거야. 그래서 짧게 한 게 한 이십 분이야. 한, 한 곡을. 근데 사실은 보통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를 왜 약해서 취해가지고 깨려면 그 정도 걸리잖아요. 어떻게 이십 분 만에 휙 갔다가 와. 이 라비 샹카는 그 이후로도 드디어 인도 음악이, 다시 말해서 이상한 퓨전이나 크로스오버를 통한 것이 아닌 굉장히 이십여 년 동안 지속적으로 인도의 음악을 메이저 음반 시장에 소개하고, 이를 통해서 사실은 전 세계가 제가 인도 음악을 처음 들은 게 팔십 년대 초거든요. 뭐 이렇게 대중적이진 않았지만 대학가에 꽤 이 라비 샹카의 인도 음악 연주 음반이나 테이프가 이렇게 막 돌고 막 야, 좀 녹음해줘 막 이래가지고 서로 막 카피해주고 막 그랬어요. 그렇게 이미 이렇게 확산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를 만드는 것이 이제 육십 년대에 수많은 이제 락 페스티벌들이었다라는 건. 그리고 거기에는 이제 이 라비 샹카라는 이 한 명은 단순히 인도 음악을 알리는 것, 많은 사람들이 그 히피즘의 히피 공동체 안에서 그 혹은 히피즘을 동경하거나 지향하는 전 세계의 젊은이들에게 알림을 넘어서서 아 이제 영어로 된 혹은 서구의 음악만이 아닌 다른 어떤 음악이 월드와이드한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사실상 미디어를 통해서 혹은 음반 산업의 유통을 통해서 사실상 처음으로 육십사 년에 보사노바, 다시 말해서 브라질의 삼바 음악과 더불어서 어, 알려지게 만드는 계기를 만들어요. 드디어 이제 봉인이 하나씩 풀리기 시작한 거예요. 라틴 아메리카가 풀렸습니다. 그리고 인도가 풀렸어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남았어요? 아프리카가 남았잖아. 아프리카의 음악이 세계 음반 산업의 메이저 시장 미국과 영국에 알려지는 데는 굉장히 독특한 계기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들은 이미 왔잖아. 아프리카에서 이미 왔잖니. 와서 같이 같은 시민권을 가지게 됐지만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지. 그죠? 근데 얘들이, 얘들의 선조는 저기서 왔다는 건 다 알아. 다 알지만 정작 이 미국 북미 대륙에 와 있는 옛날 아프리카 출신들의 후예들, 이른바 African American들의 문화가 아프리카 컨템포러리 아프리카 문화는 아니다 이거야. 이들이 만들어내는 블루스 재즈는 어찌 보면은 전 세계의 흑인 문화가 아니라 이미 백인 문화와 만나서 그 잡종 교배 속에서 만들어진 북아메리카의 흑인들의 문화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미국이라는 세계 최고의 자본주의 시장에서 굉장히 응축적으로 압축적으로 이십 세기에서 발전하고 확산된 문화이지 이것이 아프리카의 문화는 아니다 이거예요. 그런데 십구 세기 말에 자마이카 출신의 한 명의 선지자이자 사기꾼이 태어납니다. 마커스 가비라는 인물이에요. 이 사람은 나중에 모든 미국과 이 서인도 제도의 흑인 운동의 사실상의 정신적인 지원이 돼요. 얘는 굉장히 그 선동적인 구라를 갖고 있었고, 그리고 탁월한 기획, 탁월한 이벤트 기획자였어요. 이미 이 사람은 이십 세기 초부터 우리의 땅이 아닌 여기에 있는 한 흑인들의 도, 독립과 자유는 없다 를 주장한 사람이에요. 지금도 보세요. 미국 인구의 흑인 인구가 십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우리가 뭐 엔비에이 농구 같은 거 보면 미국 인구의 반이 어 또 힙합 하는 힙합 강연이 보면은 미국 인구의 한 육십 퍼센트가 흑인 같지만 사실 흑인의 인구는 십일 퍼센트밖에 안 돼. 그러니까 수많은 소수민족 중에서 제일 많은 애들일 뿐이지. 그러니 우리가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지분 가지고 여기서 한번 개지랄 뚫어봐야 이거 우리 땅 아니야. 어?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주인일 수 있는 아프리카로 돌아가자라는 이른바 아프리카 귀환 운동을 펼쳐요. 그런데 그까지는 좋았는데 시기에 약간 이제 약간 사짜가 있었던 게, 전 라틴 아메리카의 흑인들이 나한테 오 달러를 보내주면 내가 회사를 만들어가지고 어 아프리카로 가는 여객선을, 여객회사를 만들게도 실제로 여객선을 만들어. 근데 그 흑인들이 막 일 달러, 오 달러를 보내가지고 수백만 달러가 얘한테 와요. 그러니까 배는 사야 되잖아. 그래서 막 미국은 고사하고 막 뉴욕을 떠나가지고 저 마이애미도 못 갈 이렇게 낡은 배 하나 사고 뭐 이런데 이 과정에서 이제 사기죄로 고소당하고 막 이제 그렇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거의 어떤 미국 내에서 다음에 자마이카를 비롯한 쿠바, 같은 서인도 제도, 그 다음에 유럽까지도 자기의 나발을 넓혀서 굉장히 그 크게 활동합니다. 근데 정작 아프리카로 돌아가자고 주장한 이 사람은 결국 아프리카 땅을 한 번도 못 밟고 보고 죽어요. 그래서 이제 이 마커스 가비에서 처음으로 그런 자각이 생긴 거예요. 이전까지의 북아메리카 혹은 라틴 아메리카의 흑인들의 슬로건은 뭐냐면 전태일 열사하고 같은 거예요. 우리도 사람이다. 응? 우리도 사람이다. 이거였는데 이 사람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간 거야. 우리는 사람이기에 앞서 우리만의 왕국을 건설할 권리가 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육십 년대가 <coughs> 지나면서 이제 수많은 이제 그 이른바 인종차별 철폐투쟁에 어느 정도는 승리를 거뒀지만 사실상 칠십 년대와 함께 이것은 사회 전부문의, 미국 사회 전부문의 모순은 어떻게 됩니까? 거대한, 지금 우리랑 같아. 말도 안 되는 역사적 회귀에 대해서 좀 분노하거나 아니면 적당히만 분노하거나 아니면 빨갱이들은 그래도 이번 기회에 다 청소해야 돼 라는 어르신들의 그 점잖은 인식이 여전히 이 사회를 지배하는 통념을 등을 보면, 야, 역사는 정말 진, 진보하는 것만은 아닌가 봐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런데 내가 왜 얘기를 이렇게 길게 했냐면, 사실상 천구백칠십 년대의 세계체제가 사실상 이런 굉장한 일 세계부터도 보수 반동과 혼란의 시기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그 나머지 지역, 그때의 개념으로 제삼 세계 지역은 사실상 착취와 억압의 시대였다라는 거예요. 가령 뭐냐면 착취는 어떻게 이루어지냐. 아프리카 국가들은 대다수가 독립은 했어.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다국적 기업들은 그 아프리카의 소수, 그 독립국가의 지배자들과 결탁해서 이런 걸 이제 매판자본이라 그러죠. 극소수들에게는 엄청난 이익을 안겨주고 그리고 다수의 민중들을 착취하거나 자신의 국가의 부존자원들, 가령 뭐 광산개발권, 뭐 어, 지하 개발권 이런 것들을 전부 외국계 회사에 넘김으로써 사실상 국가의 인프라들을 다 털어먹는 그런 이제 정말 어쩌면 식민지보다도 더 가혹하고 탐욕적인 약탈이 이루어지고 있었고, 따라서 그거에 대해서 영국 제국주의자들하고 이탈리아 제국주의자들하고 스페인 제국주의자들은 싸우면 돼야 될 싸움이 어떻게 옮겨지냐면 일 세계에 나포된 자기의 지도자들과의 이른바 반정부 투쟁이 일상화되는 시대가 바로 이때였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때가 이 천구백칠십 년대가 바로 그런 전 세계적 규모의 이른바 약탈이 본격화된 첫 번째 시기라고 봅니다. 결국 그것에 대한 결론이 지금 이 이십일 세기에 이른바 이제 이른바 신자유주의 양극화로 우아하게 포장된 것이죠. 그때에 가장 이 지구상에서 모든 남미도 마찬가지였고 아시아도 마찬가지였지만 그래서 굉장히 복잡과 혼란함이 교차하고 있는 가운데 아프리카가 사실은 가장 큰 고통을 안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아프리카의 굉장히 많은 민중투쟁들이 거의 대륙적 규모로 일어나고 있었는데 이때에 아프리카 그 본바닥에서 미국과 유럽이 주목할 만한 굉장히 놀라운 그룹이 하나 탄생하는데 아프리카 세븐티라는 그룹이 탄생해요. 이 리더가 펠라 쿠티라는 나이지리안인데요. 얘는 그게 뭐냐면 바로 자신들의 조국이 혹은 더 나아가 지금 아프리카가 당면하고 있는 바로 이 엄청난 모순과 현실을 아프리, 아프리카 자신들의 리듬으로, 비록 그 형태는 재즈나 펑크에서 P가 아니라 F, 펑크에서 빌려왔으나 African beat라는 미국화된 African American들의 리듬이 아니라 아프리카 본연의 그것을 전면으로 내세워서 음악이면서 춤이고 춤이면서 제의고 그리고 또한 동시에 agitation과 프로파간다인 대중적 선동이자 그리고 그와 동시에 굉장히 훌륭한 예술인 이런 작품을 무려 열여덟 장의 앨범을 통해서 발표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뭐냐면 김민기의 공장의 불빛 같은 거야. 근데 이제 공장의 불빛은 아는 사람 별로 없었단 말이야. 왜? 나가기도 전에 없어졌으니까. 그래 막 몰래 몰래 이렇게 막 대학가에서 이렇게 막 그 불법으로 복제돼 가지고 이렇게 흘러가다가 그냥 흐지부지 됐다면, 이 펠라쿠티가 속해 있던 이 아프리카 세븐티는 자국뿐만 아니라 인근 아프리카 전체, 더 나아가서 유럽과 미국의 음악인들까지를 굉장히 쇼킹하게 만드는 어떤 파괴력을 만들게 돼요. 이러면서 이제 아프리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이른바 문화 인류학적 대상이 아니라 굉장히 첨예한 현실적 모순이 일어나고 있고 자행되고 있고, 이런 그 엄청난 에너지와 열기를 가지고 있는 바로 동시대의 공간으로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인식하게 만드는 어떤 그런 계기가 만들어지게 돼요.